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 나의 진실을 변호하여 주십시오. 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거짓 없이 드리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올바른 관계가 세워지도록 주님은 그의 자녀를 기도하게 하십니다. 기도의 결론이 의가 되어지게 하십니다. 헬라어로 디카이오수네라는 의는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의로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하시듯이 의로움은 상호의 올바른 관계 안에서 드러나는 의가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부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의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깨진 우리의 의를 회복시키셨습니다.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이며 성도의 모든 기도는 이제 의로움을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성도의 모든 말과 행동도 올바른 관계를 지키는 사람이 되도록 하신 것이며 온전한 관계를 위해 나의 욕심과 나의 고집, 죄된 것을 버리도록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때 들으시며 주목하시며 앞길을 이끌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평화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말과 행동과 기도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라 거룩함으로 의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